유하 여러분. 최근에 이런 걸 많이 이제 댓글을 통해서도 그렇지만 이런 반응들은 굉장히 적긴 해요. 그러니까 보통은 막 도움 많이 받았어, 아 이런 케이스 맞지 막 이러면서 막 공감 많이 해주시는데, 자, 상담 컨텐츠를 하잖아요. 근데 이거야. 네가 뭔데? 너는 왜 그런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막 독려하고 권장하고 말을 할 수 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 맞아요. 그래서 저의 어떤 그런 이제 컨설팅이나 저의 의견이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그 방법대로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게 본인이 원치 않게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듣다 보니까 좀 기가 찬 거지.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어떤 거냐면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가 돼서 그런 자격이 있어서 그런 말이 있다기보다 저는 일단은 상담의 취지는 좀 이렇게 같이 고민해보자 라는 취지예요. 근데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는 사실 여러분이 유튜브로 제 영상을 보시는 것보다 하루에도 그래도 빈번하게 여러 상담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유저분들보다는 고민을 많이 듣게 되죠. 그래서 같이 고민을 여러 기간을 하다 보니까 그냥 나름대로, 그냥 제 나름대로 권장드리는 어떤 그런 방법이 그냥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저는 이제 어떤 거냐면 저의 실수, 그 다음에 저의 어떤 로생을 비춰서 겪어보고 말씀드리는 부분들도 많아요. 어떤 부분이냐, 예를 들어서 과금적인 부분들도 진짜 비효율적인 어떤 그런 과금, 그러니까 돈을 부어서 육성하는 과금도 나름 제 기준에서는 맵게 경험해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매일매일 그냥 원펀맨이 되겠다는 어떤 그런 일념 하에 그냥 컨텐츠 그냥 무지성으로 녹이기만 하는 거예요. 막 옛날에 발탄 무슨 뭐 아르고스 12개, 발탄 11개, 비아키스 막 이렇게 막 보낼 때 있잖아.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시간만 녹이는 거야. 뭐 목표도 없어. 그냥 남들 하니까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막 여기 부딪히고 저기 부딪혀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강화를 하거나 성장하는 거나 원정대 육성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막 다 같이 키워도 보고 하나만 키워도 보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경험을 겪어서 지금 한 2년 정도가 됐잖아요. 그리고 이걸 나는 스트리밍도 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약간 선발대 컨텐츠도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제가 따라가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난민 입장에서 방송하는 사람이라 선발대 컨텐츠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말하는 핵 과금 구조도 안 된 상황에서 시간도 녹여야 돼요. 약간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막 겪다 보니까 일단 저부터도 나부터 살아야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겪으신 어떤 그런 어려움들이나 그 구간, 여러 구간에 대한 고민들을 좀 직접 해봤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나름대로. 그러니까 그걸 토대로 사실은 좀 말씀을 많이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하고 있냐? 그러면 너의 어떤 로생은 네가 상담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되고 있냐? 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상당히 계획적으로 원정대를 육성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오해가 될까봐 말씀드린 거는 저는 계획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로아는 계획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무조건 어딘가 빵꾸가 나요. 이 빵꾸 나는 걸 결국 메우는 거는 뭘로 막아요? 돈 혹은 시간으로 막아야 돼. 근데 저는 무조건 상위권 컨텐츠를 해야 돼. 왜? 방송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뭘로 막아요? 돈으로 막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돈이 내가 계획적으로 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돈으로 메우려면은 정말 많은 돈이 들어가요. 상대적으로 본인 컨텐츠 기준으로 상대적으로 정말 많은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제가 그랬잖아요. 나부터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니까 계획을 짜게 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저도 97돌 깎고 싶고요. 저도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저도 스펙적으로 욕심이 있어요. 저도 RPG 하면서 어느 정도 반열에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그거를 이룰 수 있는 기본 베이스가 되느냐를 봤을 때 되지 않아요. 불가능해요. 왜 불가능해? 과금 여러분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할 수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주시는 후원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해서 이렇게 넣고 제가 하는 것들을 가끔은 마이너스 내서 넣어도 제가 이제 핵과금러들 기준으로 따라갈 수 있는 기준이 되냐? 안 되죠. 과금 안 돼요. 그러나 이것들을 어느 정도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과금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이제 그 보완해가지고 선발대 컨텐츠 갈 때 무리를 하지 않으려면 결국은 뭐가 뒷받침이 돼야 되느냐? 원정대의 퀄리티가 따라와야 돼. 그래서 저도 97돌, 팔찌, 그 다음에 무품 100, 품질 100이랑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종결 각인 이런 것들 하고 싶어요. 너무 하고 싶어요. 그리고 캐릭터도 막 16층 막 1630 막 으악! 근데 그런 것들을 했을 때 물론 할 수는 있겠죠. 애들 배를 쫙 가르면. 그러나 그걸 했을 때 나의 미래를 잠깐 보면 이번 시즌하고 접어야 돼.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이런 것들을 지금 다 하잖아요. 저는 카멘 잡고 접어야 돼요. 카제로스를 못 가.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접고 해야 하는 일들을 list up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1620 컨텐츠를 마무리한 지 꽤 됐고 카멘을 가야 되니까 일단 제가 맨 첫 번째로 한 건 뭐냐면 카멘 캐릭을 준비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준비한 게 1640 블래스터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뭘 했냐? 그때부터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와, 지금부터 본 캐릭한테 내가 지금까지 밀어놨던 97돌과 팔찌와 무품 100을 해줘야지.
이게 아니라 이때부터 뭐 했냐, 정신 차리고 1580을 늘려준 거예요. 왜? 앞으로 위의 컨텐츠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최고 단위의 재화들이 기본적으로 원정대에 몇 달 정도는 쌓여야 이걸 가지고 골드를 만들든 barrack을 키워주든 위로 몰아주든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전히 이제 하고 싶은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어느 정도 포기하고, 부캐들도 막 신묘롱 해주고 싶거든요. 그거 해주고 싶지만 포기하고 눈 딱 감고 barrack을 늘려준 거예요. 왜? 내가 하고 싶은 것들만 하기에는 시간적인 부분이라든지 과금적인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해야 하는 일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야, 게임하는데 이 정도까지 해야 되냐? 여러분, 저는 이게 직업이라 그래요. <laughs> 만약에 제가 그냥 일반 유저였으면은 적당히 이제 뭐 밖에서 일도 하고 그러면서 그냥 6, 7개 캐릭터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애들한테 좀 집중적으로 줬을 텐데, 이게 유튜브나 이런 부분들도 뭐 해야 되고, 그다음 여러분들의 상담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더라고. 그래서 앞으로 제가 만약에 뭐 방송도 잘 되고 뭐도 잘 되고 그래서 이제 수입적으로 된다 그러면 저의 어떤 피로도를 좀 편의적인 부분으로 바꾸고 여러분의 컨텐츠로 녹여낼 수는 있겠죠. 그러나 저는 지금 딱 어느 정도 보면은 스트리머분들 기준으로 봤을 때도 약간 중간에 껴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아직 이도 저도 아닌? 그러니까 이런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지. 그래서 제 원정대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느냐, 제가 말로만 나는 하지도 않고 여러분들한테 1580 늘려라 이런 말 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늘려보니까 왜 좋은지, 왜 효율이 좋은지, 지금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알겠더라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지금 이제 원정대가 정말 좋은 분들에 비해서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제 1580 이상 캐릭터가 9개가 됐고, 그 다음에 1620 캐릭터가 3개 정도 됐고, 1600 캐릭터가 이제 뭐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되니까 이제 지금 최근 편의성도 굉장히 개편됐잖아요. 1일 숙제 같은 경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재화를 모으고 이제 재화를 분배하는 이 그 요령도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괜찮더라고요. 저는 6캐릭 말고도 더 돌려요. 더 돌려야 재화가 쌓여요. 그리고 레이드를 다 보내진 않더라도 그 친구들이 올라올 수 있을 만한 최소한의 컨텐츠만 해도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 기준은 그래요. 일단 제가 키우고 싶은 캐릭터들의 최저 레벨대를 1540으로 일단 만들어주고, 제가 키우는 모든 원정대를 제가 이제 뭔가 금전적으로 뭔가 확 부을 수 있는 상황이 되기 전까지는 전부 1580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야 지금 이제 휴게 컨트롤을 해서 80 캐릭터를 굴렸을 때 이제 카멘이 끝나고 나서 제가 남자 인파이터를 준비할 거거든요. 남자 인파이터를 준비할 때 얘는 더 이상 강화를 안 할 거예요. 그냥 초월 시스템 정도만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강화를 멈추고 이 모든 캐릭터로 겨울까지 존버하고 모아야 남인파를 본캐급으로 끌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뭐냐면 분명한 목표.
저는 남인파로 여러분들께 새로운 어떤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본캐급으로 끌어올릴 거예요. 근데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이번에는 데빌 뭐 데빌 뭐 데몬헌터 데빌헌터 뭐 이렇게 자꾸 헷갈리는데 대현 신멸홍 해줘야지, 기상술사 세팅 바꿔줘야지, 얘 올 구멸홍 해줘야지 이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잖아? 그럼 남인파 출시 딱 했을 때 결국은 1540이나 80 만들고 끽 하고 그냥 죽어버리겠죠. 그러니까 지금 미리 캐릭터들 세팅을 다 해놓고 카멘이 나오고 로아온 윈터가 나오고 남인파 출시 때까지는 재화들을 모으고 존버하고 재화를 해야 나중에 이 자리를 남인파에게 넘겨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약간 특수한 목표죠. 특수한 목표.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약간 중장기적인 목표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카멘 시즌에 1620 캐릭터들 6개. 왜냐면 이제 재료의 value. 왜냐면 새로운 가디언이 나오죠. 새로운 가디언도 나오고 그 다음에 카던도 나오기 때문에 재료의 value나 이런 부분들을 올려주기 위해서 자, 1620 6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만들고 나머지는 최소한 최고 가치의 강화 재련 재료들을 캐오기 위해서 1580을 늘려주고, 그리고 이게 이제 카멘을 잡고 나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은 로아온 윈터랑 그 다음에 남인파 나오기 전까지 존버하는 건데, 어쨌든 이거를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남인파가 나왔을 때 바로 막 1620, 30 이렇게는 못 가요. 그러나 얘를 육성하는 과정에서 이제 원정대가 쪼들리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준비가 된 상황에서 충분히 몰아줄 수 있도록 에너지를 모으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이런 목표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할 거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비수기 시즌이 저한테는 기회인 게, 제가 로아를 하면서 가장 많이 이제 원정대가 성장한 그 시즌이 언제냐면 로엔 시즌이었어요. 로엔 때 사람들 막 PVP 망했다, 니들 로아가 하는 수평은 틀렸다 하면서 막 온갖 막 하면서 막 아유 쉬다 와야지 말하면서 사이버 유격 막 무슨 뭐 아브레슈트 막 얘기 나올 때 막 여러분들 막 거의 막 퍼질 때 이때 제일 열심히 했어. 매일. 그래서 이때 80 캐릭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그때 원정대가 드디어 힘있게 굴러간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때 진짜 힘들었어요. 이 원정대를 만들기까지. 그러니까 내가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여러분들과는 또한 다른 환경에서 이제 로아의 여러 가지 틀을 잡기 위해서 이때 진짜 쉽지 않게 갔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내가 뭘 하려고 해도 이제 힘이 좀 생겨. 카던만 어느 정도 돌려도 일주일에 그냥 카던으로 모이는 보석만 해도 그냥 쏠쏠이 나오고, 큐브만 제대로 돌아도 막 9레벨씩 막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런 힘을 늘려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제가 하고 싶은 거에만 집중한 게 아니라 제가 방송인으로서 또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상담을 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몸으로 겪고 해야 되는 과정을 이제 막 하다 보니까 좀 노하우가 생긴 거지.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건 뭐냐면 절대로 저처럼 하라고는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환경에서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해야 될 것들을 최대한 같이 논의를 하는 거지. 저의 상담이나 이런 것들이 막 남들과는 다른 엄청난 인사이트가 있고 이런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제가 진짜 막 미련하게도 해보고 막 요령도 피워보고 막 오만 가지를 해보고 나니까 적어도 이제 여러분들이 로스트아크를 오래 하고 이 원정대 시스템을 이해를 하려면은 적어도 이 정도는 하시는 게 좋겠다더라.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의 이제 환경, 특히 이제 스트리머분들의 어떤 환경은 진짜 특수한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 그거를 목표로 바로 삼아버리게 되면은 되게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본인의 목표와 환경을 일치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과 환경을 어느 정도 일치를 시켜야, 그래야 이제 이 게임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일치시키지 않고 그냥 막연히 하다 보면은 나중에 물려요. 그 물린 거에 아까워서 게임을 하게 되면 게임이 미워져. 그러면 누구의 탓도 할 수가 없는 거야. 내 탓도 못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일단 일치시키길 바래요. 거기서 그래서 본인이 즐길 수 있는 영역과 노력해야 되는 영역이 생깁니다. 근데 저희들처럼 이렇게 뭔가 특수한 환경이 아니라면 충분히 조율하실 수 있으세요. 좀 더 지금 내가 노력을 덜 하더라도 그냥 재밌는 거를 먼저 맛볼 수 있어. 근데 이건 있어요. RPG고 성장 개념이 있기 때문에 계속 재미만 고르다 보면은 이제 후폭풍이 옵니다. 이거는 있어요. 그래서 게임하면서 뭐 이것까지 신경 써야 되냐 뭐 이런 부분까지 뭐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성장인 거기 때문에 재미만 고르면 무조건 후폭풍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는 중간 점검을 하고 그러니까 넘어가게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내자면 저의 상담은 별게 아니에요. 그냥 저는 여러분들께 그냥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근데 이 과정에서 제가 너무 막 이렇게 저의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거나 혹은 이제 과도하게 말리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실 때 좀 이렇게 좀 강하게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있다면 저의 표현을 좀 개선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일단 저의 상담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과하게 이 게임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었다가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이렇게 좀 전달을 드리고 싶다 라는 말씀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하고 싶었습니다. 언제나 제 방송은 열려 있어요. 언제나 제 방송은 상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고민하고 계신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마치 제 일이라고 생각하고 저라면 어떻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꼭 그렇게 많이 또 공부하고 이렇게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또 많이 오셔서 이제 채팅을 치시는 만큼 저한테도 데이터가 쌓이거든요. 그래서 상담 방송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례에 대한 여러 가지 학습이 되는 부분들도 있는데 여전히 지금도 배우는 게 있어요. 와, 이런 환경에서 게임을 한다고, 이런 사례들이 좀 있고. 자, 그래서 결론 내리자면 상담 열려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채팅 치시고 가끔 상담이 밀리는 날이 있거든요. 최대한 그때도 많은 분들 해드릴 테니까 채팅 좀 물어보시고 그리고 그냥 참고하시고 결정은 편하게 하세요. 이게 저의 어떤 상담의 어떤 그 약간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저도 알아요. 제가 열심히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돌아섰을 때 나의 마음이 끌리는 대로 이렇게 선택하실 겁니다. 주변에 그런 분들도 많고요. 하지만 저도 저 나름대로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이제 공부 많이 하고 이렇게 있을 테니까 부담 없이 오시면 좋겠고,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처럼 저는 뭐 안 됩니다. 뭐 안 되지만 그냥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의 어떤 이런 사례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니까 자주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가 뭔데 상담을 하냐 곰캐스트 메모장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